Sentence patterns. Subject, I, you, we, they 놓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볼 거 가볼게요. Work 에다가 ed 붙였어요. 그래서 일하다에서 일했다로 변신했습니다. What did you do? 뭐 했어? I worked at the office. I worked after dinner. I worked last night. 일을 했어요. 사무실에서 저녁 먹고 난 후에 어젯밤에 이런 말 있죠? 그 다음에 you skated. 여기 보니까 원래 형태는 skate 이거였겠지요. 이 원형을 기억해 두셔야 돼요. 여러분 항상 원형을 아시고 그 다음에 past tense도 아셔야 합니다. What did I do? 내가 뭐 했게? 나 뭐 했게? 나 뭐 했지? You skated on the street. 너는 길에서 뭘 탔어? 스케이트를 탔어. 이런 말이죠. 웅, 슝, 슝. 바람을 가르며 추추추추. 그 다음에 you skated at the park. 공원에서 스케이트를 탔지. You skated yesterday morning. 어제 아침에 스케이트를 탔지. 그 다음에 we talked. 얘는 원형이 talk예요. 그쵸? What did you do? 너네들 뭐 했니? We talked on the phone. 우리는 전화 통화를 했어. 여기서 여러분 지금 이 뒤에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. verb 뒤에 나오는 거. 얘네들 좀 전치사랑 같이 여기 preposition이랑 같이 세트로 좀 많이 외워주세요. 우리 전화 통화했어라고 할 때 on the phone을 씁니다. 정말 중요해요. We talked the whole day. The whole day 하면 하루 종일이란 말이에요. Whole 이 전체라는 의미가 있거든요. 그 다음 we talked in the afternoon. 마찬가지로 이거 꼭 같이 외우자고 선생님이 강조했던 거 기억나세요? In the afternoon, 여기서 on the street 이런 거 다 강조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오후에 라는 말이고요. They copied 했는데요. I, E, D 보니까 아, 저것만 봐도 딱 알겠다, 딱 알겠다. 원래는 Y였겠구나 라는 거 눈치채셔야 합니다. What did they do? 걔네들 뭐 했니? They copied the answers. 정답을 복사했어. 이거 좀 약간 위험하게 들리는데요. <laughs> 불순하게 한 건 아니겠죠? 그 다음에 they copied my notes. 내 필기를 베껴 썼어. 복사했어. 베껴 썼어.
이런 말이겠지요. 이렇게 보면은요, 친구들 중에서 꼭 수업 시간에 열심히 안 하고 다른 친구들 거 필기 뺏기는 친구도 있어요, 나중에. 참 그런 불성실한 친구들 좋지 않아요. 그렇게 하면 언젠간 망해요. <laughs> 그 다음에 they copied the movie. 영화를 복제했어요. 와, 불법 복제 좋지 않아요. 이거 경찰 잡혀갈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조심하셔야 돼요. 항상 돈 주고 영화관 가서 보거나 아니면 돈 주고 다운로드 받아서 보도록 하세요.